안녕하십니까. 카드로 향기 읽어주는 남자 망원동 조향사 울센입니다. 오늘은 충청도 그 진천에서 인테리어 하시는 그 운조루 백작이 그 매장에 방문하셔서 니까짓 게 얼마나 잘하나 보자, 아로마 인사이트 카드로 자기 심리를 맞춰달라면서 세상 어디에도 없는 이 부정덩어리가 저를 테스트하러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영상 찍기 전에 한번 테스트는 해봤어요. 이 친구가 뽑은 카드는 요 세 장을 뽑았는데 카드 리딩은 지금 다 한 상태거든요. 그냥 얼추 재밌어 합니다. 대충 뭐 맞다고도 하고. 그런데 제가 찍고자 하는 영상은 그냥 이 친구가
죄송합니다.
왜 그걸 부셔? 하여튼 그래서 난 너만 오면 하여튼 평상시에 사투리도 잘 안 쓰는데 이 운조루 백작만 오면 제가 좀 쌈마이가 됩니다. 어쨌든 이 친구와 그냥 재밌게 그 정보, 아로마 카드에 대해서 정보를 하나도 주지 않은 채 이 카드를 활용해서 이 친구의 심리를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 인사이트 카드는 통계입니다. 통계고 맹목적으로 맹신해서는 되지 않아요. 그냥 심리치료에 약간 심리치료, 그렇죠. 상담의 그냥 도구 정도로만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친구가 아까 그 집들이 선물로 음료수를 사왔는데요. 난 세상에 집들이 선물 이런 걸 갖다 2+1으로 해서 그 종이박스에다가 꾸겨갖고 온 사람 나 진짜 처음 봅니다. 하여튼 쳐 드세요. 그리고 이상한 단어가 나올 때는 저희는 그 새소리나 삐소리로 처리할 테니까요. 그냥 쟤네들이 재밌게 논다 정도로만 봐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형 정말 맛있는 삐.
아이, 됐어. 네, 알았어. 이씨, 삐.
어우, 어우, 상큼해.
그런 거 하지마. 방송에 올린다니까 장난치고 있어. 자, 아로마 인사이트 카드는 총 48장의 카드입니다.
자, 네.
이제는 아까 그 운조루 백작한테 줬던 정보를 하나도 주지 않은 채로 그냥 마구제비로 이 친구가 그냥 아무거나 뽑을 것 같습니다. 분명히 어떻게 뽑는지를 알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 친구는 저한테 1도 도움이 안 되는 짓거리만 할 겁니다.
아니야, 도움이 되지.
방송입니다. 반말하지 마세요.
아, 네, 도움이 되지요.
삐야. 네네네네. 자, 일단 뭐 빛반사도 되고 있고 화면도 뭐 개판이고 자, 마음대로 하세요.
알았지요. 네. 네.
자.
안 되네.
밑장 빼기 하지 마세요. 자, 맘대로. 자, 일단 7장을 뽑으시기 바랍니다.
야! 야! 야!
뭐 얼마 전에 결혼을 했기 때문에
일단 뚱뚱한 여자는 안 되고,
아이, 그 되게 위험한 발언입니다. 네.
네. 아, 죄송합니다.
네.
네.
일단
남자는 없죠? 네.
가끔 그런 얘기도 해요. 남자들이 상담을 받을 때는 남자 그림이 있어야 되지 않느냐 그러는데 전혀 정보가 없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뽑으시죠.
좋습니다. 아, 특정한 생각을 하고 뽑으면 되는 거죠.
네, 맞습니다. 특정한 뭐 최근에 뭐 있었던 어떤 사건이라든지, 아까는 비즈니스나 이런 생각을 하시고 뽑았다면 지금은 그 재수 씨를 생각하고 한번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아, 안 돼요, 안 돼요. 아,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네.
재수 씨를 생각하고 뽑으시면 제가 그 두 부부를 찢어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큰일 납니다. 아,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네.
아, 뭐 하는 거요?
아, 자, 아, 빨리?
좀 빨리 좀 해봐. 응. 얘 분명히 이렇게 그 엄마가 아기를 안고 있는 이런 이렇게 임자가 있을 것 같은 카드는 안 뽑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잘 뽑으세요.
맞습니다.
뭐 이런 거 뽑지 않을까요?
약간, 예, 예, 아,
<laughs> 자, 직관적으로.
사람, 아니, 사람 뭘로 보고 이런 걸, 아, 너무 정확해.
내가 아이고. 자, 일단 7장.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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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
내가 본인이 결혼했으니 망정이지 결혼 안 했으면 아주 심하게 할 수 있는데.
자, 자, 한 장 뽑았고요.
자, 이쁜 순이 아닙니다.
아, 예. 아, 근데,
이쁜 순, 벗은 순이 아닙니다. 좀
아니, 아, 자, 그리고, 안, 기다려 보세요.
왜 이것도 좀 덜 입었는데. 아, 네네네네네네.
약간 사이버틱한, 어? 아, 이거. 사이버틱한, 어? 이거 사이버틱한. 7장 뽑으라고 그러시죠? 네.
네네네네.
네, 7장.
지금 정말 장난으로 뽑는 거라면 벌써 당신 펜은 읽혔습니다.
어?
네네네.
아닙니다.
저 펜네를 뽑는 순간 읽혔습니다.
아, 아닙니다. 아, 이거 왜요? 이게 사이버틱한.
아, 빨리, 빨리, 빨리. 알았어, 알았어.
응? 야, 이게 참 힘듭니다. 이게 뽑기가, 야, 이게 제가 초등학교 이후에 이거 뽑기를, 어? 참, 이게, 자, 이거 하고,
순서대로. 자. 아유, 뭐 트름 소리까지 지금 들어가고, 아유, 개판입니다.
이게 뭘 자꾸 이렇게 여자는 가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손톱이 없어서 밑장을 이렇게 들어야 됩니다.
지금 46년째 손톱을 뜯어먹고 있습니다.
네. 아, 네. 네.
내가 볼 때 정서불안에다가 애정결핍에다가 아마 나쁜 건 다 갖고 있을 것 같은데.
아, 좋습니다.
지가 토니 스타크인지 알아. 하여튼.
네. 자, 영화 같은 이런, 어?
자.
좋습니다.
아니, 이 화면 안에 들어오게, 아, 알았어, 빨리 해.
아, 거기 안 들어옵니까? 아, 죄송합니다. 자, 그럼 들어오는 거. 자, 저 제일 가운데. 아, 이거 봐. 이 손톱, 아, 진짜.
손톱 없지? 뭐 하하냐? 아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하하씨.
네. 자, 여기 7장, 네, 7장 뽑았습니다.
됐네? 7장 됐습니다. 자, 나머지는, 자,
네. 자, 나머지는 이제 갖다 버리는 겁니다. 이거는.
이게 무슨, 자, 타짜에 뭐 한 번 쓰고 뭐 카드 버리듯이 지금 착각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 끄집어내 주세요. 7장.
자, 7장을 제가 순서대로.
너 지금 손톱 없어가지고 그러고 있지?
그렇죠. 이거 세 번째. 자, 네 번째, 다섯 번째, 여섯 번째. 자, 요거 일곱 번째.
이 친구는 애초에 마음을 먹고 왔어요. 전혀 내 페이스에 말리지 않을 거다. 나는 부정적으로 해버릴 거다. 장난을 쳐버릴 거다.
네.
너는 못 맞출 거다. 아예 이런 생각을 하고 왔기 때문에 아마 이 카드 읽기는 정말 엉망으로 나올 것 같긴 한데.
그렇죠.
자, 이 중에서 세 장을 한번 뽑아보세요.
세 장을.
네.
자, 일단은 요거는 제가 아까 기다려보세요.
예.
이거는 제가 카드를 들기 위해서 쓰는 카드.
아예 중국에서 사온 시계 짝퉁 좀 보여주지 말고 좀.
네. 이거는 제가 이렇게 카드를 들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잠깐만, 이거 지금 시계 얘기가 나와서 잠깐 우스갯소리 하는데, 이 친구가 옛날에 중국에 출장을 갔다가 저한테 시계를 사가지고 왔었어요. 그런데 무슨
아, 이 시계를 벗어야지 안 되겠어.
시계가 박수를 한번 치면 분침이 떨어지고 박수를 두 번 치면은 시침이 떨어지고, 얼마 전에도 몽블랑 짝퉁 하나를 사왔다는데 그 박수 두 번 치고 떨어졌는데 아까워하지를 않아요.
예물 시계입니다.
40만 원 주고 샀다며. 개구라. 에이씨.
자, 요거는 썼으니까 미안한 마음에 요거는 맨 마지막에.
말 피하는 거 봐. 자, 됐습니다.
자, 요거. 네.
그럼 그냥 순서에 그냥 의해서, 나 아까 너 그랬지.
네.
보통 비싸게 돈 주고 시계를 샀는데 박수 두 번 쳐서 시계줄이 아작났다 그러면은 그거 아까워서 어떻게 막 이래야 되는 게 보통 사람들의 기본적인 마인드 아닙니까? 그런데 왜 아무런 마음이 안 듭니까? 빨간 자개장 같은 데다 들고 온 거 보니까. 자, 저기 먼저 뽑으신 이 베티버가 과거고, 이 펜넬이 현재고, 이 레몬그라스가 이 미래인데요.
자. 네. 네. 네.
이 펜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적극적이고 확신에 찬 뭐 이런 키워드를 담고 있어요. 그리고 이 카드는 확장이라는 키워드를 가지고 있고요.
벌어진다는.
확장, 확장! 확장을 벌어진다고 표현을,
커진다.
아, 그런 단어 위험합니다.
<laughs> 아니, 커진다 왜? 아니, 이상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런 거는.
아니, 그런 단어 위험합니다. 이 카드는 중심이 잡혔다라는 카드예요. motherfucker가 왜 나와? 죄송합니다. 이 방송 중에 motherfucker가 나오고 이거는 삐 처리해야 되는 카드가 나와버렸네. 자, 먼저 <laughs> fennel 현재 카드를 좀 읽어보자 그러면 현재 갈등이 많은 상태랍니다.
네.
실제 내 안에 지금 갈등이 많은 상태고 너무 많이 생각하고 지나치게 분석을 하고 있다는 카드를 뽑으셨어요.
네.
힘든 일의 마무리 단계에서 감당하기 힘들어한다. 이 얘기는 뭐냐면 보통 일 시작은 되게 쉽게 할 수는 있는데 마무리해야 되는 그 부분까지 본인이 힘들어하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마무리 단계 때 오히려 그 생각을 정신줄을 놔서 실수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맞는 것 같은데 표정이.
아니, 잠자리에서 그 마무리가 잘 안 된다는 그 얘기.
뭐야, 와이프 생각을 안 하기로 했잖아.
아니 아까 아니 와이프 지금 얘기한다면서요.
아니, 아까는, 아니, 이 사람아, 그럼
그런데 아 근데 그렇게 하면 그 마무리가 그 마무리가 그 마무리예요? 이게?
<laughs> 아, 죄송합니다. 특정 사건을 생각하라고 그랬더니 이 친구가 아까 비즈니스를 생각하고 카드를 뽑아놓고 지금은 <laughs>
아니 마무리가
재수 씨하고의 관계를 생각한 거야?
아니 마무리 잘 됩니다 저희는.
아니, 잠깐만, 이거 이상하게 흘러가는데, 내가 말하는 거는, 아니, 인간관계의 그냥 확장판으로 생각합시다.
자, 비즈니스 그럼 알았습니다. 비즈니스. 네.
갑자기 부부의 관계 단어를 넣으니까 이상해지는데, 그렇게 해석하니까 되게 이상하네? 그러면 봐? 잠깐만. 말이 그렇게 나온 김에 이거를 그 부부의 그 어떤 생활에 관계된 카드로 얘기하자고 그러면 현재 갈등이 많은 상태이다.
네.
너무 많이 생각을 하고 지나치게 분석을 한다. 왜 그 생활을 지나치게 분석을 하고 많이 생각을 합니까?
분석을 안 하는데 우리 완전 사랑 사랑 러브 러브 하는데.
아이, 좀, 씨발, 아, 미안.
네. <laughs> 삐.
<laughs> 방송 전체에 삐! 너무 많이 생각하고 지나치게 분석한다. 힘든 일의 마무리 단계에서 감당하기 힘들어한다. 이게 <laughs> 마무리 단계에서, 아이, 안 돼. 나 이거 해석 못 해. 그리고 지치고, <laughs> 피곤하고, 실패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
네.
야, 이거 진짜 이상하게 흘러갑니다. 부정적인 말을 듣기 싫어한다. 와이프한테?
그렇죠.
당신 그거밖에 못하느냐 뭐 이런 말?
그렇죠.
감정의 해소가 안 되어서 몸에 쌓였다? 결혼했는데 해소가 안 돼?
아니 저 해수 잘 됩니다.
와, 그럼 내가 당신에 대해서 좀 내가 과거를 좀 아는데, 그럼 과거를 한번 풀어봅시다. 이거 어떻게 나오는지. 아, 이거 위험한데? 이게 잠깐만. <laughs> 나 이거 진짜 카드 읽기 되게 이상하네. 중심이, 왜 중심이 잡히지? 과거에 중심이 잡힌. 자, 풀어봅시다.
남자는 원래 중심이 잘 잡혀야 됩니다.
모든 일을 꼼꼼하고 완벽하게 하려는 성향으로 많이 지쳐있는 상태입니다.
예.
많은 아이디어가 있지만 실제 현실적으로는 풀어내지 못하는 상태예요. 이게 <laughs> 결혼한 지 얼마나 됐죠?
그렇죠. 다양한 체위가 있는데.
아니, 그런 말 하지 마. 너 결혼한 지 얼마나 됐죠?
결혼한 지 1년이 조금 안 됐죠.
그렇죠. 그러면 거의 한 45년 이상을 풀어내지 못하는 상태로 이렇게 묵혀뒀다는 얘기예요.
네.
이거는 그냥 장 묵힌 거예요. 아랫목에다가 한 20, 30년 묵힌 그런 상태인 거예요. 그러면 제대로 풀어야지. <laughs> 현실 그게 인데 야구동 아이 하여튼 그래서 중심이 너무 완고하게 잡혀 있으셨던 상태예요. 옛날에. 왜냐면 당신의 옛날에 그 삶을 내가 한 30년, 20, 아니, 30년은 그렇고 한 20년 정도의 과거로 테이프를 돌려보면 저에게 늘 조언을 많이 해주셨잖아요. 그 남이 뭐 이렇게 기분 좋게 이렇게 할 수 있는 뭐 고무줄을 활용하는 방법, 두부 활용하는 방법, 여러 가지 굉장히 중심이 잘 서 있었던 상태예요.
네. 네.
그래서 막상 결혼을 했는데도 이렇게 마무리가 이제 잘 되지 않는 <laughs> 그런 상태로 카드가 읽혀졌습니다. 그러니까 당신은 이걸 좀 버려야 돼. 과거를 좀 버리고 여기에 빨리 적응을 좀 하세요. 1년이 됐으면. 그렇죠? 자, 그러면 <laughs> 앞으로는 확장 카드인데 이거. 그러면 무슨 갤럭시를 열었나? 아니, <laughs> 도대체 이거는 확장 카드를 뽑으셨는데, 아, 위험한 해석이 돼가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부부관계 부부는 좋습니다.
아니, 그런 단어 쓰지 말라니까.
아, 관계가 아니라 부부는 좋습니다. 저희 사이는 굉장히 좋아요.
누가 뭐라 그랬어요? 왜 저기,
아니, 저 집에서 쫓겨납니다.
아니, 당신이 뽑은 카드라니까. 나한테 어떤 정보를 안 주고 뽑았으니까 나는 알 수가 없지. 나한테 얘기하면 안 되지. 난 지금 되게 위험해 지금.
<laughs> 난 더 위험해요.
자, 아니야. 이건 어차피 저 재수씨 안 봐. 아, 나 올릴 거다. <laughs> 나 이거 유튜브에 올릴 거야.
아, 이 사람 안 되겠네.
페이스북에도 올릴 거야. 자, 이거 뽑은 거. 자, 아까 우리가 그 재미난 상상을 하면서 읽으면 정말 재미난 해석이 될 것 같은데, 심리적, 에너지적 또는 육체적으로 어느 한 부분이 막혀 있는 상태인데, 당신은 심리적도 아니고 에너지적도 아닌데 육체적으로 막혀 있네요. 안 좋은 패턴이 성장을 가로막고 있대요. 이 안 좋은 패턴. 그 두부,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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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 유명한 두부 사건이잖아요. 그 컵라면.
에. 아이, 그 왜 거기에 두부하고 컵라면이 들어갑니까, 거기.
그러니까 심리적인 부분과 에너지적인 부분은 당신을 가로막지 않아요, 이제.
예. 아, 일반인들이 이 두부와 컵라면을 잘 모릅니다.
그런데 이 육체적인 부분을, 아니, 그렇다고 해도 어떻게 사람이,
이거는 설명해 주셔도 안 됩니다.
아니, 설명하면 나 아작난다니까. 이거 방송이고 자시고 간에, 이거 지금 몇 분 했어? 한 십몇 분 했는데, 십몇 분 동안 B밖에 안 나가, 안 돼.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심리적, 에너지적 또는 뭐 육체적으로 어느 한 부분이 막혀있는 상태에 안 좋은 패턴이 성장을 <laughs> 가로막고 있대요. 이 안 좋은 성장을.
네.
그것을 보게 하기 위해 문제들과 마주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과거를 끄집어내서 왜 내가 그따구로 살았는지 이거를 허심탄회하게 반성의 시간을 갖고 이제 그 재수 씨를 <laughs> 기분 좋게 해주는 그 마무리 단계에서 열정을 다 쏟는, 아, 네네네네네, 그렇게 하라는 얘기죠.
네. 네. 안 맞아, 안 맞아. 하나도 안 맞잖아. 이게 뭐야.
아, 다시 이제 아니야, 이건 난 이거 너무 위험해.
<laughs> 뭘 다시야.
그래서 아까 내적 갈등이 아까 많다고 아까 이 카드를 뽑으면서 얘기했잖아요. 너무 많이 생각을 하고 지나치게 분석을 하고 있다.
네. 네.
당신은 과거도 너무 많이 분석을 했어.
네. 네.
그렇잖아요. 지금 야구 동영상도 우리 막 분석하고 보고 그랬는데 그거는 안 되는 겁니다.
네. 네. 그렇죠. 일루탄지 홈런인지 뭐 이런 거.
그렇지, 일루탄지 홈런인지 나하고 맞는 상황인지 아닌지 항상 상상 속에 항상 그런 사람들만을 이제까지 만나오셨기 때문에 반성하셔야 됩니다.
아웃이 됐는지 아닌지. 네. 네.
재수 씨한테 빨리 반성을 하시고 그 세 가지 중에 안 풀리는 그것을 빨리 좀 풀어내시길 바래요. 그리고 내 좀 물어봅시다. 날 망치게 하려고 작정하고 생각을 한 거 아니면 내가 예시를 들어준 거에 해필이면 왜 그 부부 생활에 대한 생각을 하셨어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 처음에 그 말씀을 해주셔갖고 제가, 아, 부부 생활을 생각을 안 하려고 했었는데, 원래 처음에 비즈니스로 생각을 하려고 그러다가,
아까 써먹었기 때문에?
네, 아까 한번 했으니까 그러면
당신은 참 나쁜 게 보통 사람의 그 고민거리 카테고리는 4개 정도 있다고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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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뭐 돈 아니면 뭐 꿈 아니면 인간관계 아니면 뭐 그런 몇 가지들이 있죠. 그 예시 중에 내가 이제 부부와의 그랬더니 그거를 생각을 했다는 거 아니야.
음. 아니 그거 처음에 얘기해갖고 그래갖고 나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한 거지.
그럼 한번 생각해 봅시다.
네, 네,
나랑 처음 보는 사람이 동영상을 보고 날 찾아와가지고 당신하고 똑같은 생각을 하고 이제 카드를 뽑았는데 만약 이런 식으로 뜻풀이가 되면 난 뭐가 되는 거야?
네. 새 되는 거지.
어? 새가 되는 건 고사하고 진짜 망치려고 온 것 같은데, 하여튼 방향이 이상하게 이상하게 흘러서 정말 죄송한데요.
<laughs> 날아갈 수 있는 거야.
제가 바랬던 건 아까 이 친구가 비즈니스를 생각하고 이 세 장을 뽑았을 때는
네,
사실은 이걸 비즈니스로 놓고 봐도 말은 맞아요.
네, 네, 네.
이게 지나치게 많이 고민을 하고 있는데 과거의 그 패턴 때문에 당신이 그 잘못된 어떤 패턴, 습관 때문에 그 패턴을 깨지 못하는 중심이 잘못된 쪽으로 중심이 서 있는 상태였고, 앞으로는 확장을 해라 그런 뜻이었잖아요.
아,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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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근데 아까 뽑은 카드도 자세히 한번 지금 다시 한번 되짚어 보면 창조를 하라 그랬어.
음, 음, 네,
그리고 지금은 고민이 많은 상태였었고, 그러니까 이건 해석하기 나름인데 마치 이런 질문하고 똑같은 거죠.
네.
나쁘게 얘기하자면 뭐 당신 어렸을 때 집에 대추나무 있었지, 없었으면 큰일 났어, 뭐 이런 것처럼 끼워 맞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건 제가 강요해서 뽑은 카드가 아니거든요.
음.
그러니까 스트레스는 다 거기서 거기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번에는 이렇게 안 망쳐 주셨으면 좋겠어요. 왜 이상한 생각을 해서 해석이 좀 이상하게 풀려버렸는데 이거 마무리 어떻게 해야 돼?
제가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아니에요. 저는 이상한 상상을 절대 하지 않았고요. 이거를 원래 비즈니스로 생각을 하는 것보다는 뭐 부부 그러니까 연인 관계에서도 생각을 사람들이 많이 할 것 같아서 왜냐하면 특히 남자들은 이 연인
뭐 그것도 인간관계 중에 하나니까. 머릿속에 들어갔다 나왔는데 이렇게 나랑 장난치다 보니까 좀 미안하거든. 난 이걸로 밥벌이 하는 걸 알고 있는데 지가 와서 망친 것 같으니까 굳이 억지로 향수에다가 지금 끌고 가려다가 이 주제에서 벗어나 버려서 여튼 사실은 아로마 오일 자체가 신체적인 효능이 있다라는 건 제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여러 자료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
아니에요. 음.
뭐 이집트 때부터도 향료는 사용해 왔었고, 그렇죠.
아, 그래? 음,
그리고 신체적으로 어디 어디에 도움이 되고 피부에 어디 어디에 도움이 된다는 거는 많이 알려져 있는 사실인데, 그런데 아로마 카드가 신체적인 효능 못지않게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는 것조차 제가 우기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근거가 있는 사실이잖아요.
음,
그래서 이 카드는 그 깊이 들어가 있는 깊은 그 심리적인 고민들을 꺼낼 수 있게 도구로 이제 사용하는 거예요, 이 카드는.
네.
그래서 뭐 안 믿는 사람, 부정적인 사람, 당신처럼 안 믿는 사람들한테는 뭐 아무 의미도 없을 수도 있는데, 예를 들어 뭔가 좀 안 풀리면 누구한테 기대게 되잖아요.
네. 그러니까 약간 그 심리적인 게 그러니까 마음의 갈고리 뭐 이런, 응? 긁어서 이렇게 내줄 수 있는, 아, 미안해요.
뭐 죄송합니다. 우리 단어 쓰는 수준이 초등학교에서 우리들이 다 멈춰 있어가지고 예쁘게
마음에 마음에서 그 심리적인 거를 꺼내.
끄네? 꺼내?
그럼 그 뭐라, 아, 그럼 아니면 뭐 집게로 하던가.
하여튼 갈고리를 합시다. 그래. 그래, 이거 집게야.
<laughs> 그러니까 마음의 집게라고 하던가.
그러니까 <laughs> 마음속에 이제 응어리 돼 있는 것들을 이렇게 긁어내주는 그런 상담의 도구 맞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용도로만 좀 가볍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 뭐 사실은 어떤 분이 그 얘기도 하더라고요.
여러 이렇게 뜨거운 네.
뭐 내림굿을 받으신 분들이 하는 말들, 뭐 사주 봐주시는 분들, 운세 봐주시는 분들의 말을 또 이렇게 너무 이렇게 맹신을 하셔서 중요한 일을 결정을 할 때 그걸 이제 어떤 지표로 삼는 분들이 있는데, 이 인사이트카드, 이 통찰력 카드는 그런 용도로 사용하면 안 돼요. 그냥 내가 어떤 향을 좋아하는지 정확하게 모를 수도 있는 거고, 내 신체적으로 어떤 에너지가 잘못되어 있는지도 모를 때 이런 카드들을 활용해서 어느 오일을 어떤 때 사용하면 뭐 당신한테 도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정도의 가이드를 좀 잡아주는 그냥 도구의 수단이기 때문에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너무 심심풀이 땅콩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얘기인가요?
얼추 맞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이게 큰 의미가 부여될 수도 있는 것이고, 이거를 지금 본인처럼 충청도 진천에서 그렇게 힘들게 여기까지 올라와서 날 망치려고 이렇게 장난스러운 생각을 하면 뭐 어떻게든 망칠 수 있는 거죠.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게 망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망치려고 맘먹으면 뭔들 못하겠어.
아니에요.
오늘은 그냥 여기까지 하고요.
왜요?
다음번엔 좀 더 정상적인 사람 <laughs> 모셔다 놓고, 누가 진천에서 이렇게 날 망치려고 올지 알았나? 하여튼 정상적인 사람을 그거 하지 마! 하여튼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